자, 문제풀이 쭉 해볼게. 답도 불러줄게요. 다 푼 거는 맞춰보세요. 일단 오십팔 번, 오십팔 번은 유한소수인 것의 개수는 몇 번이에요? 이 번이죠? 이 번. 시원이, 시원이도 같이 봐봐, 이거. 번호 번호. 오십팔 번이 이 번이고 육십일 번은 마디가 나머지니까 다른 거 이 번이에요. 그죠? 이 번. 동그라미 하시고. 자, 육십오 번. 표현이 옳지 않은 거. 이 번과 오 번. 이 번, 오 번 틀렸고. 자, 육십팔 번은 답은 일이에요. 일. 자, 같이 해보자. 이거를 많이 틀렸네. 일단 이 친구를 순환소수로 바꿔야 되겠죠. 순환소수는 자, 바꾸는 거 한번 같이 해보자. 여기다 뭐를 곱하면 좋을까요? 구를 곱하면 좋지 않을까? 바로 나눗셈을 하기보다는 구를 곱하면 구백구십구 분의 어? 구구구 나왔다. 그죠? 땡땡땡 땡땡땡이겠지. 자, 이십사 곱하기 구 하면 얼마일까? 구, 사, 삼십육. 그 다음에 이백십육 맞아요? 이백십육? 그러면 얘는 이백십육 이렇게 되고 순환소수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 땡땡땡이다. 땡땡땡. 영 점 어, 이일육 땡땡 이렇게 되겠다.
영 점 이 땡 일.
그죠? 이렇게. 그럼 마디가 세 개가 되는데 지금 몇 번째를 물어봤냐면 삼십오 번째라고 물어봤거든요. 자, 이렇게 마디가 세 개면은 삼십오를 뭐로 나누면 돼요? 삼으로 나누는 거야. 왜 마디가 이제 세 개씩 이렇게 끊어지니까. 알겠니?
네.
그럼 이제 얘 삼십오를 삼으로 나눠봐. 그럼 마디가 몇 번 들어있을까요? 이 마디의 횟수가 나오겠죠. 그지? 마디 횟수. 삼이, 이거 삼 내리고 마디 횟수 몇 번 들었어? 열한 번이 이제 쭉 이렇게 마디가 열한 개나 있대. 그지? 그리고 마디 열한 개 있고 나머지 이가 남았다는 얘기는 이 일이 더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맞아.
그지? 두 개가 더. 그럼 얼마야?
일.
이, 일, 뭐 육 이렇게 가겠지만 요거죠, 요거. 요, 요게 바로 삼십오 번, 아이고, 땡이 아니죠. 얘가 바로 삼십오 번째. 알겠어? 그러니까 삼십오를 삼으로 나눌 때 이 나머지가 바로 중요한데 나머지가 이라는 것은 얘는 바로 삼십오 번째는 마디가 쭉 열한 개 반복이 되고 그 다음 두 개가 더 가서 일이 바로 삼십오 번째다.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걔가 답은 일이에요. 일. 육이 아니고.
자, 그 다음에 칠십이는 답이 몇 번일까? 차례로 나타낸 것은 이 번이죠, 이 번. 이 번 맞았어? 칠십이 번? 음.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 차례로 나타낸 것은 자, 칠십오 분의 사. 자, 유한소수로 나타내래. 아, 이십사구나. <coughs> 보니까 먼저 약분을 한 것 같은데요? 그지? 뭐로 약분돼?
삼,
삼, 삼으로 약분되고요. 삼, 팔, 얘는 삼, 일은 삼, 아니, 삼, 이, 육, 삼, 오, 십오. 그러니까 오의 제곱으로 표현한 거 알겠죠? 그러면 위에 A는 얼마야?
팔,
A는 팔이 되겠다. A는 팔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얘 오의 제곱에 지금, 음, A는 그러면 A, 오의 제곱, A가 지금 팔인데 A는 A 삼, A, B, C, D를 차례로 나열한 것은 음, 여기다 이제 뭐 곱해야 될까요, 그러면? 오의 제곱이니까 십의 거듭 제곱으로 표현하려면 뭘 곱해야 돼? 이 곱해야 돼? 이의 제곱을 곱해야 돼?
예, 제곱.
그렇지. 이의 제곱을 곱해야죠.
이의 제곱이요.
이의 제곱. 그래서 거기에 B는 뭐가 들어가는 거야? B. B는 이의 제곱이 들어가는 거죠. 얘가 B. 맞아요? 이의, B는 이의 제곱.
네.
그래서 계산한 게 얼마? 백분의 사가 되는 거죠. 사. 삼십이.
삼십이,
어, 그래서 얘는 영 점 삼이 이렇게 쓴다는 거죠. 이 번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칠십사 번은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 몇 번이에요?
오 번,
오 번이죠. 오 번. 오 번. 기하분수로 나타내야 돼. 자, 넘어가시고 칠십팔 번에 칠십팔 번에 유한소수가 될 때 될 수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작은 거 몇 번일까요?
삼 번이요.
음, 삼 번이죠. 삼 번. 자, 그 다음에 팔십이. 팔십이 번 유한소수로 나타낼 때 x값이 될 수 없는 거 이걸 한번 해볼까요? 일단 유한소수로 나타내야 된대. 그럼 사십팔에 x가 되고 여기는 오십사인데 약분이 일단 되죠. 약분 뭐로 돼? 얘가 삼으로 되지 않아요? 분모 분자 삼으로 되면 얘가 십육이고 x고 삼, 일, 삼, 삼, 팔, 이십사 이렇게 되잖아. 그지? 자, 여기서 더 약분 물론 더 되지만 음, 여기까지만 해보자. 자, 여기서 일단 유한소수로 나타내어질 때 일 번, 일 번부터 넣어보자. 일 번. 육을 넣어보자. 그러면 육하고 십팔하고 약분되죠. 그지? 그러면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니까 이로만 이루어져 있는 거 맞죠? 그지? 그러면 오케이. 일 번도 오케이. 괜찮아요. 자, 이 번. 구. 구는 가능해, 불가능해?
구를 넣어볼까? x에 구 넣으면 아예 통째로 또 약분이 돼. 그죠? 이것도 가능. 오케이. 얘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십이 넣어볼까요? 십이. 십이 넣어보면 여기 x가 십이래. 그러면 육, 이, 십이, 육, 삼, 십팔에서 이만 남네요. 그럼 괜찮아요. 괜찮고 사 번은 십팔은 아예 그냥 요, 이게 십팔이면 분자에 십팔 있으니까 없어지잖아. 통째로. 그죠? 그래서 얘도 가능. 오 번이 문제인가 보다. 오 번은 이십칠이야. 그럼 십육 곱하기 이십칠에 십팔이면 구, 이, 십팔, 구, 삼, 이십칠에서 분모에 삼이 남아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분모에 이나 오에 다른 거 있으면은 유한소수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이 이제 오 번이고요. 네, 팔십오 번은 답이 뭐죠? 팔십오 번?
오 번이요.
오 번이죠, 오 번. 오 번. 이건 넘어갈게요. 팔십팔 번을 또 볼게요. 팔십팔 번. 소수로 나타내었을 때 순환소수가 되도록 해야, 해야 된대. 순환소수가 되도록 하는 한 자리, 모든 한 자리 자연수 A 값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 일단은 얘를 기약분수로 좀 나타내보자. 약분할 수 있는 거 다 약분해볼게요. 일단 뭐가 약분이 되지? 이 약분되죠. 이. 이렇게 약분하시고 오의 제곱에 A의 삼 이렇게 되죠. 자, 이때 얘가 순환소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한 자리 자연수야. 그러면 순환소수가 돼야 되니까 A에는 이나 오는 안 되는 거죠. 그지? 그럼 뭐부터 가능해? 근데 삼 돼요, 안 돼요?
돼요.
어? 이거 순환소수 돼야 되지.
아, 아, 아.
순환소수니까 삼 되면 삼 약분이에요. 그러니까 삼의 배수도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삼 안 되고 사도 안 되고 오도 안 되고 육, 육 돼야 안 돼요? 육, 육. 육 넣으면 돼, 안 돼? 순환소수야. 육 넣으면 순환일까? 유한일까? 육 넣어보면 약분되잖아, 삼이. 이만 남잖아. 이거 유한이죠. 그죠? 육도 안 돼요. 그럼 칠 가능한 거 아니야? 칠, 칠. 제일 작은 거 칠. 칠 가능해. 칠, 칠. 오케이. 그래서 칠 해주고. 모든 한 자리 자연수니까 아, 더 구해야 되겠다. 팔은 안 되고요. 구는 돼, 안 돼? 구도 순환되는 거죠. 왜? 약분한 다음에 삼이 하나 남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구도 가능. 모두 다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여기서 한 자리 수 중에서는 칠하고 구밖에 안 되네요. 그래서 십육이 답이에요. 칠 플러스 구에서 십육이 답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뒤로 넘어가서 구십일, 구십일 번 답이 삼 번. 이거 연습 많이 했죠? 구십사 번은 답은 이제 공식 써서 하는 거야. 공식 써서 오 번이 옳은 거죠. 나머지는 틀렸어. 오 번이 옳고. 그 다음에 이제 구십구 번이 좀 너희가 많이 틀렸으니까 구십구 번을 또 해보자.
자, 구십구 번 맨날 잘못 보잖아. 우리가 하는 실수랑 똑같죠. 어떤 기약분수 밑줄 그을까? 어떤 기약분수를 여기다 밑줄 일단 그어주시고, 기약분수를 잘못 본 거예요, 지금. 선화는, 선화가, 선화 이 친구는 분모를 잘못 봤대요. 분모를 잘못 보고 분자는 옳게 보고. 이렇게, 그죠? 자, 그래서 분수를 나타내볼까? 영 점 사칠칠 땡땡이니까 분수로 나타내면 구십구 분의 사십칠이죠. 이게 기약분수죠. 기약분수. 그러니까 분자를 고르는 거야. 여기서 그대로 고르면 돼. 만약 기약분수가 아니면 약분해야 돼. 근데 얘는 이제 이거 자체가 기약분수니까 사십칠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재환이 같은 경우는 뭘 잘못 봤대요? 분자를 잘못 봤죠. 그럼 분모는 옳게 보고 분자는 버리면 되겠죠? 분자 버리고 얘는 그럼 뭐겠어요? 영 점 일짜리. 근데 여기 땡이 여기 하나밖에 없어. 그럼 얘는 뭐지? 아, 얘는 뭐죠? 구십분의 십삼이야 십사야? 일 빼야지, 일. 십사. 이렇게. 그럼 분자 버리고 구십 이렇게 고르면 되겠죠? 알겠어요? 자, 그러면 얘가 구십분의 뭐죠? 구십분의 어, 사십칠이 됐대요. 그럼 얘를 뭐로 바꾸래요? 소수로 나타내면 그랬어. 어, 구십분의 사십칠이니까 반드시 영 점 뭐뭐 땡 이렇게 될 거야. 맞아요? 그러면 사십칠이 뭘 빼서 나온 거 아니에요? 그죠? 사십칠이. 그럼 사십칠을 사를 빼서, 사를 뺐다는 얘기는 사를 다시 더해주면 되잖아. 맞아요? 우리가 아까 여기서는 뭘 뺐어? 삼을 뺐잖아. 삼을 뺐죠? 구십분의 삼 빼서 이십팔 이렇게 나왔잖아. 그지? 이해돼? 근데 여기서 봐봐. 삼을 빼면서 자릿수가 바뀌었죠? 그럼 거꾸로 이렇게 올라가 보자는 거야. 빨리 하는 거. 빨리 하는 방법. 거꾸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구십분의 이십팔이니까 아, 마디가 하나밖에 없네. 그래 영 점 이팔 땡 이러면 틀려요? 맞아? 아, 영 점 이팔이 아니고 영 점, 그러니까 여기 보면 맨 앞에 이니까 이를 더해줘야 된다는 개념. 다시 우리가 뺐잖아. 뺐으니까 다시 거꾸로 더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영 점 삼영 땡 이러면 맞아요? 틀려요? 여기서 삼 빼면 이십칠 나오잖아. 맞아? 그럼 뭐를 더해줘야 돼? 빼서 자릿수가 하나 작아졌다는 거는 그전에는 하나가 컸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지? 그러면 이십팔에다가 이를 더해줘야 돼? 삼을 더해줘야 돼? 삼을 더해줘야 되겠죠. 삼을 더해줘야 영 점 삼일 땡 이렇게 된다는 거야. 자릿수가 앞자리가 바뀌면 이거보다 하나 큰 수를 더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야 그 전에 숫자가 나와. 알겠죠? 이해 안 돼도 괜찮아. 이거 어떻게 보면 하나의 트릭이니까.
자, 그럼 얘도 자, 오, 여기선 <coughs> 그러면 사를 더해줘야 될까? 오를 더해줘야 될까? 헷갈리면 둘 다 더해봐. 만약에 사를 더했어. 그럼 뭐죠? 오십? 사를 더하면 오십일 아니야? 그죠? 그리고 오를 더하면 오십이잖아. 그지? 여기서 오 빼면 이거 나오는 게 위에 거야, 아래 거야? 오 빼서 사십칠 되는 거. 아래 거 아니야? 아래 거? 그지? 그럼 아래 골라주면 헷갈리면은 그냥 사 한 번 더해주고 오 한 번 더해줘서 빼서 사십칠 되는 거 찾으면 돼. 알겠죠? 이건 공식은 아니에요. 정식 공식은 아니니까 영 점 오, 오, 오 더해줘. 오, 이 땡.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답이 사 번이죠. 그래서 자, 이제 뒤로 가서요. 어, 백이 번은 삼 번. 백이 번, 삼 번. 백오 번은, 아, 이것도 다들 이것도 같이 해보자. 백이 번. 백오 번. 자, 백오 번은 이제 순환소수를 분수로 다 바꿔서 곱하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있을 때 분수를 다 바꿔보자. 그럼 얘는 뭐지? 구십분의 이백사십육에서 이십사 빼니까 이백이십이 이렇게 될 거고, 이십일 될 거고, 얘는 구십분의 뭐죠? 삼십삼이 아니야. 아까 선생님 삼십삼에서 어, 틀렸었는데 삼십이죠. 삼십오에서 삼 빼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약분을 해볼까요? 그럼 구십분의 백십일 빼기 x는 구십분의 삼십이 이렇게 되고요. x는 구십분의 백십일에서 삼십이 빼면 얼마예요? 얼마지? 영 되고 구 되고 칠십구.
칠십구,
칠십구. 근데 이것도 똑같은 거야. 칠을 더해야 될까? 팔을 더해야 될까? 요. 얘는 영 점 칠구 땡 그대로 쓰면 안 돼요. 그지? 얘가 지금 마디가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요 앞에 있는 애가 빠, 빼서 칠십구가 됐다는 거잖아. 그럼 거꾸로 더해줘야죠. 그지? 그럼 더할 때 칠을 더하는 게 아니고 뭘 더한다? 팔을 더해야 된다. 자릿수가 하나 늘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팔을 더하면 칠십구에서 팔 더하면 얼마?
팔십칠,
음, 팔십칠이고 영 점 팔칠 여기 땡 하나 이렇게만 올려줘야죠. 알겠죠? 헷갈리면 칠도 더해보고 팔도 더해봐. 둘 다 더해서 뺐을 때 칠구 나오는 거 찾으면 돼요. 알겠죠? 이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다 칠을 한번 더하면 얼마? 칠십구 더하면 칠. 얼마지? 육. 팔십육이잖아. 팔십육. 그럼 여기서 팔을 빼면은 칠십구가 나오냐고. 안 나오잖아. 그건 아니라는 거고. 그러면 아니네. 그럼 팔을, 이번에는 팔을 더해주면 되죠. 그래서 팔십칠에서 그럼 이게 맞잖아. 그럼 얘로 이제 가는 거죠. 이해됐죠? 이 공, 정식 공식은 아니니까 한번 둘 다 자릿수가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거의 차이는 자릿수가 변하면 앞에 있는 수보다 하나 더 큰 애를 더해주면 되고요. 그대로 가면 그냥 더해주면 되고. 그런 원리가 있다.
자, 백팔 번. 답 뭐죠? 백팔 번은 일 번이죠. 일 번. 백팔 번 일 번. 유한소수가 되게 하는 수 중에서 제일 작은 거. 그 다음에 이제 올, 옳고 그른 거 물어보는 건데 백십이 번에 옳지 않은 거 몇 개죠? 일 번부터 확인해보자. 옳지 않은 거야. 모두 기약, 모든 기약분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말도 안 되죠? 그치? 칠분의 삼 같은 거는 유한 아니잖아요. 그래서 백십이에 일 번 틀렸고, 이 번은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유리수가 아니다. 아까 내가 여기 봐봐. 아까 자, 무한소수는 크게 뭐로 나뉜다 그랬죠? 무한소수는 두 가지. 순환하는 거하고 순환하지 않는 거로 나뉜다 그랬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그러면 순환소수가 유리수고 얘는 무리수라고 그랬어. 그죠? 순환하지 않는 거는 무리수야. 그래서 문제에서 이 번을 봐봐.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무리수야. 유리수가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이 번 맞았어요. 그죠? 네, 모든 순환소수는 당연히 유한, 유리수예요. 모든 순환소수는 분수로 바꿀 수 있고, 사 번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순환소수다. 맞죠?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며. 유리수. 유한소수가 아닌 거. 그러면 유리수 중에서 유한소수가 아닌 거는 순환소수밖에 없는 거죠? 아까 내가 표를 어떻게 그렸죠? 유리수. 유리수는 크게 뭐하고 뭐? 정수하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뉘고, 그다음 얘는 크게 또 뭐? 유한소수하고 뭐, 뭐가 된다고요? 무한소수. 그럼 무한소수는 크게 아까 순환하고 순환하지 않는 게 이렇게 구별이 됐었는데, 유한, 거기 봐봐. 보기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순환소수인 거죠. 그죠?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순환소수. 얘는 무리수라고 그랬죠. 순환소수밖에 없다. 그래서 사 번이 맞아요. 그 다음 오 번은 무한소수 중에는 유리수가 아닌 것도 있다. 아, 내가 뭐 빼먹었니? 어, 삼 번. 삼 번 모든 순환소수는 유한소수다. 이거 아니죠? 삼 번이 틀렸죠, 당연히. 모든 순환소수는 유한소수가 아니고 순환, 그냥 순환소수는 순환소수지 무슨 유한소수야. 그죠? 일 번과 삼 번이 틀렸다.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 아니고 무한소수 중에는 유리수가 아닌 것도 있다. 그랬죠? 무한소수 중에는 유리수가 아닌 것도 있다. 무리수도 있다. 무한소수에는. 진도는 여기까지 끝났고요. 그 다음에 시험을 첫날인데 시험을 보면 좀 그런가?
네. 좀 그렇어요. 좀 그렇습니다.
응?
좀 그래요.
많이 그래요.
그래서 숙제할 시간을 좀 줄게요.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시험이라기보다는 이제 미니 테스트라고 해서 이렇게 바꾸는 거? 이런 거 좀 해볼게요. 그럼 풀고 있어. 한, 한 시간이나 남았어서 풀고 숙제하고 있어봐.
할 거예요?
그냥.
할 거예요?
숙제 어디까지예요?